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세상에 살고 육신의 제한 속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현상을 보지 않고 세상 너머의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거니와는 우리 영적인 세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의 고백이고 우리의 운명과 이 역사의 미래와 결국이 어떻게 됨을 내다보는 그런 해안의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이런 입장에서 우리가 알거니와는 육신의 입술로 하는 말이 아니라 영혼의 소리요 천상의 고백입니다. 이 세상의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이 고백은 하나님 아버지께 예정하신 것이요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알거니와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의 선언이십니다. 사실 우리 각자는 믿음조차도 스스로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자신의 결심과 감정만으로 절대로 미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온전치 못함을 인하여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들은 믿음 자체를 주님께서 친히 이끌어가게 되는 약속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 고백하면서도 말할 수 없는 탄식하고 절망하며 낙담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의지하려는 사람들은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영원한 영광에 이를 때까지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이끄시는 것이 확실한 주님의 약속이고, 오늘 이 약속에 대한 분명한 약속 두 가지를 본문에서 확인을 시켜주고 계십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이러한 약속이 성령의 중보의 기도와 어떤 상황이든지 결과적으로 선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아심 속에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끄심을 이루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알거니와 하는 오늘 중심의 말씀은 이러한 입장에서 오늘 말씀의 중심이고 확신한 언약의 사실들에 대한 고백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는 절대로 버려지거나 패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이 말씀 끝에 여러분들의 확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위에 이게 나옵니까? 그럼 읽을 필요도 없는데 그러네. 자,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비록 불편하고 힘겨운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을 돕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신앙의 동료들은 물론이고 다음 주에 보게 되겠습니다마는 삼십사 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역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역사를 성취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가 계시지만 여전히 보혜사로서도 함께 하심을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이 부분을 역시 몇 군데로 나눠서 생각하겠는데, 첫째로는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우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계실 때 그의 사도들에게 주신 약속을 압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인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언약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보혜사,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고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이죠. 버려둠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고 주님은 약속하십니다. 세상은 강자의 원리에 의해서 지배되므로 연약한 자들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그의 백성들의 연약함을 아시고 오히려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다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연약함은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게 하려는 연약함입니다. 아무 약점을 아무든지 인간이 약점을 가진 연약한 편에 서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성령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거절할 정도로 강하다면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요 교만한 사람입니다.
능력이 있다고 하는 바울 사도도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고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자기 속에 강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자기는 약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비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마땅히 드릴 기도가 안 된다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나는 기도하려고 해도 무슨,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나서 또 너무 머뭇거려져서 나는 기도할 수 없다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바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성령의 탄식은 우리의 안타까움보다 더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보혜사이신 것이죠. 이 보혜사라는 게 무슨 말씀입니까? 옆으로 불러서 타이르고 격려하는 그런 사람을 보혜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어떨 때는 중치가 막힌다고 그러죠. 정말 중치가 막혀서 뭐라고 기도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신다고 하는 약속을 오늘 우리는 듣는 것입니다. 이 제목의 세 번째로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겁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십칠 절에 그랬죠. 여러분의 신앙의 교사라고 하는 이종배가 과연 성령보다 여러분을 위한 중보기도를 더 잘할 수 있을까? 저는 그걸 생각했습니다. 한마디로 어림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성령만큼이나 여러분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성령의 중보기도 덕택에 우리가 시험 중에서도 질병 중에서도 아직 신앙을 부지할 수 있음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생각을 너무나 잘 아시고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심으로 이런 기도를 바로 교통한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약속받은 것이므로 참으로 감사할 은혜의 제목입니다. 우리는 제대로 구하지도 못하고 또 감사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까지 여러분 각자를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드리신다는 사실에 감사를 가지고 자신만만하게 늘 주님 앞에 성령과 더불어 엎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죠. 성령의 기도의 중보를 인해서 우리의 미래의 모습을 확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여기 안다고 하는 것은 순간의 앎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깊이 아는 부부관계 속에 쓰여지는 그런 낱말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성령의 중보 기도조차도 우리를 우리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함으로 우리 인생의 결과는 견고한 하나님의 불변한 언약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고백이지요. 그러나 여기에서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범주를 분명히 명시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는가? 아무렇게나 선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역시 우리에게 경계로 더불어 주어지는 말씀이라고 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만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선을 이루는 첫째 조건인데 온전히 사랑하는 자를 의미하는 것이므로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이렇게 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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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의미를 고백할 수 있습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에 그렇게 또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인데요. 표면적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고요. 요한 사도의 다른 말씀을 보면 실천되는 사랑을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오 장 삼 절에 요한 사도는 같은 증거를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고, 이와 반대되는 모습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 사랑의 사도는 못 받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극진히 사랑할 수 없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고 하는 약속은 이루어질 수 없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이죠. 이 제목에서 두 번째로는 어떤 사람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이 되느냐 하니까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이 말씀은 운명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로 바로 연결되어지는 마지막으로 생각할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되어지고 있고, 귀중한 구원의 예정인 교회를 통한 구원 예정을 선포하는 바울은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을 당부하고 나서 다시 사 절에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뜻과 같은 소망의 목표를 함께하는 자들을 의미함을 가르칩니다. 쉽게 말하면 인간의 입장이나 욕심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은 그 품은 뜻이 자신의 정욕으로 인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 그런 말씀이죠. 세 번째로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부분이 인간의 생각이나 판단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약속이요 능력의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이것은 아닌데 하는 고통이나 죽음을 포함한 신앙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을 총괄해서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지금도 고통 가운데 부르짖고 있죠. 일이 안 풀려서 고통스럽죠. 남편이 멀리 있는데 그리운데 만나주질 않죠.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된다고 하는 범주 속에 포함되는 겁니다. 당장은 이해되지 않고 견디기 힘드는 것들조차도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시는 주님의 깊은 뜻을 사람으로서는 다 헤아릴 수가 없죠. 요셉을 한번 보세요. 꿈에 열한 곡식단이 자기 세워놓은 곡식단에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꿈을 꿨더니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리고 억울하게 감옥에까지 끌려갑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런 자기의 당하는 고난이 결국에서 선을 이룬다고 하는 확신 때문에 불평이 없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델입니다. 고통스럽습니까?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반드시 뒤에 가서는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같은 요셉과 같은 자세를 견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견디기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힘겹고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삶은 이해하기보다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것이 사실이고, 그래서 더욱 믿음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이성적으로 이해 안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도 좋은 결과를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그 사건을 이해하는 우리의 마음보다도 더 크게 우리를 지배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힘겹고 고통스러울 때도 한 번쯤은 하늘을 향해서 묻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나중에 그러면 그렇지, 하나님께서 나를 결코 손해나게 하실 분이 아니다, 이런 확신의 고백을 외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그것이 사람의 눈에 좋은 것이든지 굳은 것이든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시는 일뿐임을 의심치 말고 힘겨울수록 더욱더욱 주님을 의지해서 그 고난이 나중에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미리 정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굉장히 운명적인 그런 어떤 말씀인데요. 이 부분은 현재의 삶 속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확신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도하시는 구원 계획의 실행을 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여기에 기록되고 있는 이행되는 순서와 과제들 중에 어떤 것도 역시 빼거나 더하는 것은 기도의 교훈을 지나치는 것입니다. 거룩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고 하는 경고를 무시하는 처소죠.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이 말씀은 인간 구원 계획과 시행에 대한 대단히 중요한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로 받아들이게 되는데 다섯 가지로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리 아신 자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리 정하셨으니, 세 번째는 부르시고, 네 번째는 의롭다 하시고, 다섯 번째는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는 것인데, 보다 포괄적인 인류 구원의 계획과 시행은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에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의 미리 정하심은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에베소서 일 장의 오 절과 십일 절에 미리 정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같은 뜻을 가지는 낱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전체적인 예정의 내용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한, 통한 교회 예정과 그 교회를 통한 인류 구원을 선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중요한 부분들을 지적하면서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강조되는 것은 창조 전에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이 말이죠. 여러분들 지금 이천칠 년도에 살아계시는데 여러분들의 구원이 이미 창세 전에 이루어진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이루어진 것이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목적이 역시 우리를 구원하신 예정의 목적이라는 거죠. 사실 구원된 인간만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모든 계획의 출발은 바로 미리 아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서 이 첫 번째 부분만 확실히 인정하고 이해한다면 나머지 네 항목은 자연적으로 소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이 구원 예정에서 이 첫 부분을 제해버리면 공의도 사랑도 없는 하나님은 대단히 독선적이고 몰인정하며 오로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파렴치한 분으로 몰아붙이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창세로부터 역사가 닫힐 때까지 이 역사 속에 일어나는 일들을 이미 모두 아시고 현재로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살 수가 없어요.
구체적으로 미리 아신 것은 우리의 구원됨과 그렇지 못함과의 엄청난 영향을 가져오게 됩니다. 사람은 아무리 해도 세상이 생기면서부터 지금까지 몇 명이 살다가 죽었는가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어떤 과학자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미 창세 후로부터 지금까지 이 역사 속에 오고 간 모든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완벽하게 아시고 앞으로도 이 세상에 종말이 올 때까지 아직 탄생하지 않은 사람들을 역시 모두 아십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역사 안에 모든 나고 날 사람들의 삶의 모두를 현재적으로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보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들 기저귀를 차고 있을 때도 여러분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가 누워가지고 관 속에 무덤으로 운구되는 모습도 하나님은 이미 현재로 보고 계십니다. 이게 사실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아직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 서면그리스도의 교회에 들어와 구원을 받을 사람들이 누구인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각 사람의 성격과 어떻게, 어떻게 삶을 선택할 것까지도 모두 모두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나타나는 표정뿐만 아니라 내면의 속마음까지도 이미 읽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십자가의 보혈을 자신의 것으로 믿고 순종할 것인지 아닌지도 이미 세상이 생기기 전부터 각 사람을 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인 채 하는 사람과 진실된 그리스도인인가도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 구원받을 하나님의 교회의 들러리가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주인이 되십시오. 천국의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런 모습을 현재적으로 보고 계시다고 하는 두려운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는 고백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우리의 속속들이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다는 사실이 주님을 깊이 경외하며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대단한 행복의 이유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그렇지 못한 이중적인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까닭에 위선자들이었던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했었던 것이죠. 이런 이유에서 또한 사람들은 오해를 할지라도 진실을 알아주시는 하나님께 진실한 사람들은 감사하게 됩니다.
당신들이 다 몰라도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다. 이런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꿋꿋하고 경건한 신앙의 모습을 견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억울할 때도 하나님은 아신다로 충분히 분한 감정이 소화되고 오히려 감격이 되는 것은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사람들에게만 가능한 고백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우리의 신앙 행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나보다는 지금의 나를 더 중요하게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를 감찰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거룩한 삶을 살 때 미래의 과거는 만들어지기 때문에 흘러간 과거보다 현재가 우리에게 더욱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시기 때문에 미리 정하시고 정하신 사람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로 부르시고 예수님의 피로 씻기셔서 의롭다 하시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광을 입혀주신 것인데, 여기에서도 이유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라는 것입니다. 미천한 우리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려고 부르시고 자신의 피로 씻으시고 인치신 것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우리의 성숙의 목표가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바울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장의 목표는 이종배도 아니고 또 다른 교회 지도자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든지 또는 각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여 영화롭게 되겠지만 이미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서 영광과 위엄을 입고 있습니다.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영광과 위엄이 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등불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자들은 이미 현실의 삶 속에서도 위엄이 있다는 거지요. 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이 이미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이런 모든 사실들은 하나님과 성령과 더불어 우리가 알거니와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적절한 아름다운 말로 기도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탄식하시며 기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순종할 것을 이미 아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정하시고 복으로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셔서 의롭다 하시고 미래의 영원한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지상의 하나님 나라인 교회 속에서 영화롭게 하셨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도 알고 우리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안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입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라는 고백이 하나님 나라의 자녀됨의 영광과 위엄을 지켜가는 데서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고, 여러분의 주어진 인생 속에서 어떤 고난과 역경을 경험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도 합력해서 선이 되게 하신다고 하는 그런 확신 가지고 여러분의 주어진 인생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복되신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